어? 얼굴 다시 보인다. 투구는 벗겨, 벗겨지네. 방어구나 이런 거는 차고 있는데. 어어어 뭐야? 어? 오오오 오! 오 쉣! 오오오오 누가 봐도 설인이냐? <laughs> 넌 누구니? 도깨비처럼 생긴 것 같기도 하고. 잠깐만, 여기서 이에스씨, 어, 이에스씨 일시정지 안 되네? 잠깐만, 아, 저, 저기요, 저기요. 진짜 보스다. 아, 미친! 아, 실수했다. 하나 먹고. 아, 먹는 시간 좀, 아, 생각보다 공격 범위가 너무 기네. 아, 잠깐만. 하나 더 먹고. 아, 주먹이 땅에 꽂혔구나. 아, 미친. 어, 뭐야? <laughs> 아니, 어, 아니, 더블유더블유이 좋아하니? 프로레슬링 선수네, 거의. 아, 미, 아, 뭐야, 이거 그냥 걸어, 걷는데 맞았네. 오케이, 맞다, 맞다. 아, 미친, 범위가. 아, <laughs> 아니, 범위가 내 생각보다 너무 작네.
이제야 잠잠해졌군.
너무 짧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이템은, 소, 아이템은 소모품이네, 확실히. 음, 맞고. 막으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, 네가. 내가 막으면. 아, 잠깐만. 한 번 더 막았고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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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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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때 강공 같은 걸 해야 되는데 자꾸 자, 깜빡하네. 주먹이 박혔을 때는 강공해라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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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씨, 미친. 피하고. 어딜 뒤로, 어딜 뒷구르기, 뒷구르기, 뒷구르기. 됐다. 아, bullet hell 공격은 최대한 빨간색 게이지를 활용해야겠네. 끝나기 직전까지 좀 패다가 뭐야겠네. 온다, 더블, 온다, 온다, 온다. 어, 이걸 온다고 말한 게 아니었는데? 앞으로 뛰어!
브레스 온다. 브레스, 브레스. 브레스 온다. 브레스 피하고. 아, 진짜 이 미친놈인가. 자꾸 어깨빵을 하고 다녀. 앞으로 가, 앞으로 가. 일단 최대한 양념 긁고 일단 좀 뒤로 구, 넘어진다. 아씨, 일어나면서 때리는 거 있었어? <laughs> 아, 미친. 아, 타이밍 레전드네. 피하고. 일단 물약부터 먹자. 막고 피하고. 한 번 더! 한 번 더! 아, 미친! 아, 이거 깜빡이다! 아, 죽방 너무 세게 맞았네, 이거. 아우, 다행이다. 타이밍이 다행히 살았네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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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한 번 더 온다. 아씨, 한 번 더 오는 거 알고 있었는데. 일로와, 일로와. 하나, 둘. 어디가, 씨. 강공 찍어주고. 하나, 둘, 셋. 갖고. 아니, 그냥 다 달았을 때 그거 해도 경직 없는 것 같은데? 다 달았을 때 패링해도? 아, 잠깐만, 뒤로 넘는 거. 앞으로 일어난다, 이제. 오케이, 컷! 아니, 다 날았을 때 그냥 패링 성공하면 경직이나 이런 거 없는 것 같은데? 미션 컴플리트.